3분 논평입니다. 이제 코로나 공포에서부터 벗어날 때이다. 지난 1월 말 중국발 코로나 확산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가 패닉에 빠지는 긴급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더군다나 발원지인 중국에서 사망자가 속출한 탓에 국민들은 삽시간에 공포에 휘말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국민들을 공포에 몰아넣은 건 바로 선정적인 언론 보도와 여당, 야당들의 허무맹랑한 정치 공세였습니다. 언론들로 확인되지 않은 추측성 보도가 난무했고 자한당 의원들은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기 위해 인터넷상에 가짜뉴스까지 퍼나르며 국민들을 위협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총선을 겨냥한 정쟁의 도구로 삼아 국민들을 과도하게 공포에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야당들의 기대와는 달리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치료 중이던 확진 환자 3명이 무사히 퇴원하면서 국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사태가 이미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더 이상 추가 확진 환자 없이 28명 중 벌써 7명이나 완치된 것입니다. 치료를 담당한 의사들에 의하면 비교적 젊은 환자들의 경우엔 특별한 치료제가 없어도 상태가 호전되었기에 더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연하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기타 기저질환 없이 평소 건강한 국민이라면 일반 독감처럼 충분히 코로나 바이러스를 자가 면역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국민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중국의 사망자 수는 중국 정부의 초동대처 실패와 열악한 의료 환경 탓이었습니다. 따라서 방역 체제와 의료 환경이 보다 선진적인 대한민국에선 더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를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들은 선정적인 기사나 가짜뉴스에서 벗어나 해외에서 극찬하고 있는 대한민국 방재 시스템을 믿으시고 정상적인 사회활동으로 복귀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국민들이 대한민국 정부를 믿고 힘을 합친다면 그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상 서울의 소리 3분 논평이었습니다.